토백입니다. 예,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. 예, 오늘은 도라지 좀 보러 왔는데요. 도라지가 이게 지금 중상단에서 싹대가 3개짜리입니다. 이야, 이쁩니다. 지금 벌써 이것은 꽃이 지금 꽃이 피고 벌써 열매가 맺었습니다. 여기는 지금 그 꽃눈이고요. 자, 이렇게 이런 모습인데, 바위 그 홈탱이에 들어 있습니다. 야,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나이가 많이 먹은 도라지입니다. 제가 이렇게 지금 삼복더위에 올해는 엄청 뜨겁습니다. 그래서 심도 보고 도라지도 보고 이걸 병행하면서 하는데, 아이고, 이 도라지들은 남향을 보는 자리가 많아서 엄청 뜨겁습니다. 산이 더 뜨거워요. 바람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더운 날씨인데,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길은 최선을 다해서 걷는 길밖에 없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도라지가 벌써 꽃이 피고 씨방이 맺힌 그런 모습입니다. 야, 행복합니다. 자, 오늘도 멋지게 출발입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이번에는 그 쌀이꽃입니다. 쌀이꽃인데 잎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시죠? 이렇게. 우와, 정말로 화려하게 먹었습니다. 무늬가. 이 쌀이꽃은 그 벌들에게는 굉장히 그 좋은 미련을 제공하는 그런 나무이고, 꿀의 향이 굉장히 그 좋은 나무입니다. 자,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잎에 이렇게 돌연변이를 일으켜 가지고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먹었습니다. 우와, 정말로 세력도 큰 나무인데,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그 한 나무인데 엄청 그 무늬가 정말로 화려합니다. 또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제가 이거 영상을 좀 담고 있는데, 아이고, 미끄러워 가지고 여기에 <laughs> 하수오 이파리가 엄청 큽니다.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이 하수오를 못 보고 또 이것만 영상을 담다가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걸 지금 모르고 가지를 잘랐어요. <laughs> 지금 저 이 아래 어디 있을 겁니다. 이곳은 지금 쪽동백이죠? 예, 떼둥나무, 쪽동백나무인데, 예. 자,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지금 여기 이렇게, 제가 그 영상을 담느라고 주변을 좀 정리하고 있는데, 이 하수 싹대가 이렇게 보입니다. 상당히 좀 실한 하수 이파리가 이렇게 보세요. 굉장히 좀 큰 세력이 엄청 좋은 하수오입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, <laughs> 예, 제가 모르고 가지를 잘랐습니다. 자, 이것은 제가 한번 주위를 보고 한번 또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 줄기가 이 나무 사이에 들어있어서 줄기를 제가 못 보고 지나치다가 또 쌀이나무가 그 무인종이 보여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렇게 큰 하수오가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싹대 이렇게 보이시죠? 한번 봐볼까요, 밑에를? 우와, 큽니다. 상당히 큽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지금 이렇게 하수 이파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야, 반갑습니다. 또 이렇게 그 쌀이나무 그 무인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또 생각지도 않는 또 하수오가 보입니다. 지금 이 하수오는 이건 작년 묵은 때지요. 자, 이렇게 보이십니다. 이렇게 그 실이 꼭 그 실로 생각하시면 실이 그 터진 모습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, 예, 요 부위 이렇게 실이 이렇게, 그리고 묵은 때지만 이게 잘 안 떨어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예, 하수오고 박조가리 또 이런 것들도 알아두시면은 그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거 한번 모셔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영지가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이건 다 큰 거예요. 지금 가해가 다 이렇게 위에 이렇게 분진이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분진 모습입니다. 이 분진이 많은 것이 예, 영지는 좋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가해도 거의 다 이렇게 그 황색이 거의 없죠. 자, 이런 것들은 다 이제 큰 거예요. 이게 올해는 지금 그 6월달 7월 초까지 좀 비가 좀 오고 지금 뜨거우니까 이 영지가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오늘 지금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지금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삼이 안 보입니다. 삼은 여기는 지금 양지비어가 굉장히 귀합니다. 하지만 제가 또 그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한번 봐보겠습니다. 영지가 굉장히 이쁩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우와, 절묘한 자리에 도라지 싹대가 두 개가 엄청 실합니다. 벌써 꽃이 망가지고 다시 또 꽃눈이 그 생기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, 야, 행복합니다. 날씨가 무지하게 뜨겁기 때문에 꽃도 빨리 지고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. 지금 벌써 급격히 계곡물이 마르기 시작합니다. 뜨거워도 너무 뜨겁습니다. 하지만 또 이렇게 그 뜨거운 날씨에 또 이렇게 도라지가 반겨주니까 너무 고맙습니다. 이런 맛에 뜨거워도 제갈 길 가는 겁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 바위 밑에 그 참나무가 엄청 큽니다. 그 그루터기에 영지버섯이 엄청 큽니다. 세력이. 우와, 이거 한번 보세요.
엄청 크지요? 참고로 이 영지버섯은 각종 그 성인병에 굉장히 그 도움을 주는 그런 버섯입니다. 이 영지버섯은 지금 이렇게 뜨거울 때 그 한참 그 많이 나오는 버섯입니다. 자, 이게 화랑새가 끝나면은 사리가 이제 시작될 겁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영지가 조금 더 일찍 시작돼 가지고 이제 물론 그 가을까지 나오는데 영지도 이렇게 7, 8월 달에 제일로 뜨거울 때 많이 나오는 그 버섯입니다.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고 각종 성인병에 도움이 된다는 거. 야, 이런 모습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예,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도 우와, 도라지 꽃이 이렇게 필라고 합니다. 여기는 좀 고도가 높으니까 이제 꽃이 핍니다. 야, 싹대 보세요. 이것은 그 또 보시기 힘든 자리에 있습니다. 이것은 번식이나 하라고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꽃몽울이 이렇게 맺힌 그런 도라지 모습입니다. 이야, 반갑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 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와, 뽕나무 상황버섯 지금 피 이렇게 보이시죠? 아직은 어린데 1년, 2년, 3년, 4년, 한 6, 7년, 한 7년 정도 보입니다. 야, 반갑습니다. 또 이렇게 지금 물가에 그 옆에 나무가 오래전에 그 빈 자리인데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또 다양하게 이렇게 보다 보면은 또 엉뚱한 자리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물가 옆에 그런 자리에 이렇게 뽕나무 상황버섯이 붙어 있습니다. 야, 행복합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자, 이 물골 옆에서 또 생각지도 않는 그런 또 뽕나무 상황버섯을 보고 한 7, 8년 된 건데 조금 더 있으면은 좀 더 많이 커질 거예요. 자, 이런 것들은 제가 모시지는 않고 어떠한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시간이 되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또 그 도라지가 일본으로 그 봤기 때문에 도라지를 좀 보고 또 영지를 상당히 좀 큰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. 이렇게 또 오늘 또 날이 무지하게 더운데 또 최선을 다한 그 보람을 느끼는 하루입니다. 건강들 잘 챙기시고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